최근 이색적인 분위기와 편안한 휴식을 얻을 수 있는 우리나라 여행지가 있는데요. 바로 전남 신안군에 있는 보라색 섬 그리고 보라색 다리인 퍼플교입니다. CNN과 폭스뉴스 등 외신 매체에서도 사진 작가들의 꿈의 섬이라고 보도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BTS 팬들 사이에서도 꼭 가봐야 할 관광지로 꼽히고 있습니다. BTS 멤버 V가 I Purple You라고 말했죠. 무지개의 마지막 색인 보라색이 상대방을 끝까지 믿고 함께 사랑하자라는 의미라고 합니다. 퍼플교를 가기 위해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를 탔는데요. 집에서 약 한 400km 정도 걸리는 거로 나오네요. 서해대교의 종점인 무안 IC를 나와서 이제 천사대교를 건너는데요. 이 천사대교는 압해도와 암태도를 이어주는 다리로 천사개의 섬을 가진 그 신안군의 지역 특성을 반영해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안좌도에 들어서니 퍼플교에 가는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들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고요. 퍼플교 근처에 다다르자 주택의 지붕 색깔도 온통 보라색이었습니다. 이제 퍼플교에 도착을 했는데요. 먼저 퍼플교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봅니다. 영상에서 보듯이 안좌도에서 박지도와 반월도는 배를 타야만 갈 수 있었는데요. 이들 섬 사이에 걸어서도 갈 수 있게 다리를 놓았습니다.
됐어, 그냥.
이곳이 안좌도에서 박지도로 걸어가는 이제 출발 지역인데요.
모르는 사람은 모를 거야. 우리는 어디 와서 딱 사니까.
앞에 보이는 박지도까지의 거리는 547m입니다. 입장료는 성인 기준 5,000원을 받고 있는데, 보라색 옷을 입거나 보라색 우산, 가방, 모자를 쓸 경우에는 무료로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. 보라색 다리를 걸으며 바다를 보니 마음이 상쾌하고 시원해졌습니다. 걸어가다 보면 곳곳에 설치된 그 I Purple You라고 쓰여진 이런 벤치들이 BTS 팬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같습니다.
I purple you. 뷔가 만들어낸 말이네.
다리의 길이가 500m가 조금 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데요. CNN에서 그 사진작가들의 꿈의 섬이라고 보도했듯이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여기저기 있다 보니 건너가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
흔들리면 냄새 안
다리를 걷다가 고개를 돌려보니 멋진 바다 경치가 눈에 들어옵니다. 네, 이제 박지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박지리에 도착하니 방 모양의 그 조형물이 일단 눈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간단한 음료와 간식을 파는 푸드트럭도 있었고요. 그리고 여기서 그 자전거를 빌려서 탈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아니면은 이제 섬 한 바퀴를 도는 이제 전동차를 탈 수도 있고요.
Let's go.
가벼운 산책을 하기 위해 이제 등산로 길로 올라갔는데요. 와, 이게 뭔 일입니까? 우리 보라돌이 아스타국화가 만발해 있더라고요. 이곳에는 그 봄부터 가을까지 그 라벤더나 아스타국화 그리고 도라지꽃 같은 이제 보라색 꽃들을 심어 놓는다고 하는데요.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아스타국화가 만발해 있었습니다. 섬 한 바퀴를 돌며 구경을 하기 위해 전동차에 몸을 실었는데요. 활짝 핀 아스타와 시원한 바다를 구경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저 멀리에는 그 숙박시설과 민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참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아, 저희가 바람이.
출출해져서 이제 그 라면을 잘 끓인다고 소문이 난 그 가게를 찾아갑니다. 블로그에서 유명해졌다는 이제 가게인데요. 이렇게 이제 라면을 끓여주셨는데 정말 참 맛있었습니다. 창문 사이로 아름다운 퍼플교를 보며 먹는 라면 맛은 참 꿀맛이었습니다. 박지도의 아름다운 모습과 하늘을 눈에 담고 이제 반월도로 향합니다. 박지도와 반월도 간의 그 다리 길이는 915m로 세계의 다리 중에서 가장 길다고 합니다.
반월도라는 그 명칭은 그 섬의 형태가 사방 어느 곳에서 보더라도 그 섬이 반달 모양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름을 지었다고 하고요. 현재 한 5, 60세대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.
신안군의 출발이라 그래요. 신안군의
저같이 그 1박 2일로 오는 분들의 경우 이제 숙소를 정해야 할 텐데요. 숙소는 반월도에는 없고요. 박지도에 이제 그 주민들이 운영하는 숙소가 있고요. 안좌도로 나가시면은 조그마한 그 모텔이나 민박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에는 그 목포 그 버스터미널에서 안좌까지 온 다음에 거기서 갈아타 가지고 여기 퍼플교까지 오는 버스가 있다고 합니다. 이제 반월도에 도착했는데요. 반달 위에 그 어린 왕자와 사마귀호가 앉아있는 것이 참 <laughs> 귀엽네요. 반월도에도 섬을 일주할 수 있는 그 전동차나 자전거를 빌려주기도 했고요. 그리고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바깥에서 볼 때 참 멋진 카페도 있었습니다. 보이는 모든 것이 보라색이었는데요. 공중전화 부스나 천막, 그리고 화장실 지붕 색깔, 심지어 쓰레기통까지도 보라색이었습니다. 활짝 핀 아스타국화를 친구 삼아 시원한 바다를 보며 걸어봅니다. 숫자 1004 모양을 하고 있는 조형물 앞에서 사진 한 장 남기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
마을에 대한 설명과 그 마을의 가옥들을 잠시 구경하고요. 이제 세 번째 다리로 향합니다. 이 세 번째 다리는 문브릿지라고 불리는데요. 다리 길이는 약 380m 정도 되고요. 이 문브릿지는 다른 다리와는 다르게 그 바닥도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서 더 멋졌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리를 다 건너와서 이제 나가는 문에 도착을 했는데요. 기념품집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한 이제 옷이나 무슨 우산 등을 살 수가 있습니다. 출구를 지나서 조금 걷다 보니 조그마한 이제 카페가 보이더라고요. 더위도 식힐 겸 해서 아이스크림을 주문했습니다. 카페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요. 이제 차를 세워놓은 그 주차장으로 걸어갑니다. 주차장에 도착하니 공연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름답고 이국적인 퍼플교를 고스란히 눈에 담아봅니다. BTS의 향기를 찾아서 떠나온 여행, 이제 보랏빛으로 물들이고 돌아갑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